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4월 3일 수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일찍 왔어요. 왜냐하면은 집에 오자마자 지금 바로 일상 라디오를 <laughs> 녹화를 하고 있는 거라 가지고 밥 먹기 전이라서 숨도 좀 덜 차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알림 소식을 한번 볼게요. 오늘 알림 소식은요. 벽지 바닥 컬렉션 이스터 정원 테마라고 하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부활절 같은 느낌의 이제 행사 같은 거에 느낌이 어울리는 벽지랑 바닥 테마인 것 같고요. 이게 약간 수채화 느낌의 봄 느낌도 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예전에 벽지는 딱 봐도 되게 그림 같은? 그러니까 그림이라기보다는 그냥 게임 속에 있는 느낌이라고 하자면은 요즘에 나오는 벽지들은 되게 자연스러운 수채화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기도 하지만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꽉 전체 화면으로 일상 라디오로 녹화를 하고 있죠. 요건 제가 조금 이따가 왜 이렇게 하는지 소개를 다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특히 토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소소한 거 배경 구입하셔도 되실 것 같으시고요. 날묘님, 그러면 이렇게 세트로 구입하시는 거 추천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범용성이 있는 바닥이랑 벽지를 원하기 때문에 만약에 날묘님 저는 근데 마음이 좀 급해가지고 굳이 여기서 꼭 사라고 하면은 뭘 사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는 일단 바닥 이거 하나만 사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지금 꼭 구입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요렇게 세트 두 개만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나머지 아이템들은 범용성이 좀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좀 사고 싶긴 하네. 요 꽃받침. 이거는 뭐 게임 같은 거 패러디 같은 거 할 때 바닥에 꼭 저기 꽃 같은 거를 표현을 해야 할 때가 좀 많거든요. 뭐 엘든링의 말레니아라던가 아니면은 로아의 저기 에키드나 패러디 할 때 생각보다 조금 자주 필요했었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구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심사숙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날묘가 캠핑장이 바뀌었죠. 네, 오늘 이렇게 캠핑장을 화면을 조금 꽉 찬 상태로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어제 제가 유튜브 방송하면서 그냥 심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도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캠핑장을 아예 진짜 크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오래간만에 전체 화면으로 녹화를 하고 있고요. 제목은 별거 없습니다. 제목은 봄의 당근 마을이라고 되어 있는데 왜 그런지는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단 배경 자체가 봄이잖아요. 게다가 배경 자체가 봄이고 당근 관련된 아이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제목 자체를 봄 관련된 당근, 봄의 당근 마을로 이렇게 한번 지정을 해봤고요. 백을 가득 다 채운 상태입니다. 일단 요렇게 하고 소소한 디테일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는 게 낫겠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날묘로 소소한 디테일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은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오셔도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가구 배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번에 5성 아이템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괜찮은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쇼콜라가 1층에 있잖아요. 그리고 2층에 잭슨이랑 유네찌가 차를 마시고 있는데 그 뒤로 고양이 한 마리가 낮잠을 하나 더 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건물 자체는 총 4마리의 동물 상호작용이 있는 건물이에요. 5성이 너무 one tool이라서 별로일 수도 있긴 하지만 저는 잘 나왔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것 같고, 여기에 미아를 배치를 해 주었습니다. 미아는 봄에 좀 자주 꺼내는 NPC이죠. 그리고 토끼 아이템 뒤에 저게 약간 네온 사인 같은 느낌의 저게 아마 리프템이었었거든요. 근데 토끼잖아요. 그래서 토끼 뒤에 이렇게 하트 같은 거를 표시를 해가지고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말 그대로 당근 마을이니까 당근 아이템을 이렇게 배치를 해 주었고요. 어제 유튜브 보니까 날묘님 요거 아이템 혹시 이번 가든 2차 이벤트로 받는 아이템인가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에요. 이번에 가든 2차 이벤트로 받는 아이템은 지금 1호가 보는 것처럼 무를 뽑는 듯한 상호작용이, 무가 아니라 당근을 뽑는 듯한 상호작용이 있는 저게 시즌 챌린지 아이템으로 획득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뒤에 보이시는 러그랑 토마토, 파프리카, 그리고 요 당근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아이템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벤트로 무료로 당시에 획득을 했었던 아이템이고요. 중간에 한번 reissue가 돼서 저도 아이템을 조금 더 만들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게 이번에 보니 안 되는구나. 그게 이번에 복원이 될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되지는 않는 것 같네요. 저게 텃밭 관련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것 말고 양배추도 있어요. 양배추도 있고 무도 있고 가지도 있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당근 아이템만 이렇게 배치를 해봤고요. 트랙터, 예, 트랙터. 수확을 했으면은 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트랙터도 기존 아이템, 기본 있는 걸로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뒤에 있는 거 이거 당근 부활절 케이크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당근 하면은 토끼가 생각나긴 하지만 제 주민들은 싹 다 고양이이기 때문에 고양이 주민들로만 어쨌든 배치를 해봤고요. 이게 요 부분 혹시 보이시나요? 바닥에 돗자리가 있고 지금 부케가 위를 쳐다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물 친구들이 일도 하면서 휴식도 하면서 좀 쉬어갈 수 있는 듯한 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참고로 이거 3개 다 이벤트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포캠을 꾸준하게 하셨으면은 획득을 하셨을 아이템이기 때문에 동물 상호작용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백을 가득 다 채운 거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러그를 조금 많이 해서 백을 다 가득 채운 거긴 해요. 특히 이거 3개. 이번 쿠키에 나온 러그가 안 맞더라고요. 사이즈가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저게 진짜 함정이구나 <laughs> 싶은 생각이 좀 들기는 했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가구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날묘님 이거 저장하실 건가요? 아니요. 딱히 저장할 마음은 없습니다. 다만 가든 이벤트가 진행이 될 때까지는 요걸로 유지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아직 한참 남았거든요. 가든 이벤트가 좀 한참 남았고 아마 요 테마로 계속 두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중간에 한 3, 4일 하고 실증 나면은 바꿀 수도 있기도 해요. 근데 다만 지금은 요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요 상태로 둘까 하고요. 이번에 꾸미면서 생각보다 괜찮았던 게 레베카 쿠키랑 엘리 쿠키랑 높이가 묘하게 맞더라고요. 색감은 좀 다르긴 한데 높이가 묘하게 딱 맞아가지고 아, 이 정도면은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쨌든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봄에 관련된 당근 수확하는 듯한 뭔가 캠핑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봤고요. 하늘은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조금 신비로운 느낌이 나는 이런 느낌으로도 바꿀 수도 있어가지고 아마 이렇게 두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날묘님, 그럼 여기서 날묘님이 제일 마음에 드는 코스는 뭐예요? 이거요. 돗자리랑 지금 부케랑 사이다가 누워있는 요 돗자리 요 공간이 마음에 들고요. 포캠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동물 상호작용을 좀 뭔가 좀 재미있게 표현을 하는 걸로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기본 아이템이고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귀엽지 않나요? 이런 거 보면은 되게 귀여워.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비가 전국적으로 많이 옵니다. 일교차가 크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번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